오.
진짜.
얘도 쥐겠지?
쥐인데 좀 살집이 있는데? 근데 쥐인데 되게 크다.
그러니까 되게 크다 저거는. 저게 뭐야? 저거 쥐.
저게 약간 향신료 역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깻잎 먹듯이 저거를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비주얼은 진짜 미쳤다 정말.
어, 한번 먹어봐도 돼요?
¿Quieres probar?
어, 나 좀 궁금하다. 음.
아, 또, 네, 네.
또, 또. 뭐 뜯어 먹으라고요?
그렇지. 어. 다리가 맛있다. 다리 뜯어 먹어. 여기는 엉덩이를 먹어.
어, 야, 아, 입 벌리고 있잖아. 어.
형도 하나 드릴까요?
아니, 저기. 와,
맛있겠다.
야, 저 호박다리살이잖아, 저거.
와,
맛있겠다.
야, 저 호박다리살이잖아, 저거.
되게 수분감 있고 촉촉하고.
오.
수분감 있어. 오. 아우, 맛있겠다.
와.
이게 얇게 켜켜이 켜켜이해서 세로로 찢어지는 그런 결이라 저거는 얇게 켜켜이 돼 있어서 텍스처가 굉장히 좋더라고.
오, 맛있겠다.
응?
결이 엄청 기네.
맛있는데? 맛있어.
맛있어, 우리 먹었어.
형, 제가 아마존에서부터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먹었어.
진짜?
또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형, 맛있어요. 삐까부터 누에고치즈부터 이게 제일 맛있어. 이게 어떠냐면은
진짜?
걔는 좀 작잖아.
삐까부터 누에고치즈부터 이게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 약간 Es rico para nosotros comer el cuy.
맛있는데?
작은 돼지 같아.
이야.
이게 어떠냐면은
어때요?
어, 이거
어때요?
아, 닭고기 같아.
어, 치킨이야, 치킨.
응, 치킨.
아, 치킨네.
와. 근데 나도 진짜 조금은 먹어보고 싶긴 해.
그러니까 나, 나 먹고 먹고
저 식감이. 훈제 치킨 진짜 그 트럭에서 파는 그 느낌 날 것 같아.
맛있는데? 야, 혹시 이거
Cero, cero colesterol.
와, 닭이네.
치킨이에요, 치킨.
그냥 다, 생긴 거 닭이야, 그치?
음.
어.
하얀 색깔 고기가 닭이에요, 닭.
아, 저거 맛있겠다, 진짜.
맛이 어때요, 저거?
양념에 고추가 들어가서 청양고추 같은 고추가 들어가서
아, 맛있어요. 고추 바사삭이네.
그 입을 먹어봐.
Tres cosas.
음.
진짜 닭 같아.
완전 닭이야.
아, 퍽퍽이 없구나.
네, 퍽퍽이 없이 다 촉촉.
예.
너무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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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작살 내버렸네.
¿Qué tal? ¿Cómo está el cuy?
아, Mucha gracias. Mucha rico. Muy rico.
부위별로 맛이 다를 줄 알고 다 먹었는데 다 닭다리인 거야.
야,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신기했어.
맞아요,
대박이다 그럼.
다 닭다리야.
맞아요.
어 근데 이거 침이 고였어. 나도 모르게.
침 나오죠. 어.
아마 쥐 보면서 침 고이는 거 우리밖에 없을걸?